우와. 나 이거 좀 해주면 안 돼? 안 까져.
씻어야겠다.
Thank you.
나 이거 가져가지. 아, 어디 이거 안 가져가. 돈 없었으면 서울도 다녔고 못 갈 뻔했어.
뭐 외상은 보면 되지 뭘.
지하철이 외상이 어떻게 돼?
아,
왜 살았어?
안 되지.
사과 맛있어?
응? 이거 먹어, 이거. 그거 말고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 먹어, 이거. 이거 맛있더라. 새콤달콤하더라.
음, 너무 달아.
응.
뭐야? 음.
맛있지?
음.
꿀사과야.
꿀사과야?
응. 먹었어?
먹어보지. 진짜 맛있는데? 대박. 저온 화상 같대. 저온 화상.
화장실 가서?
어, 어떻게 딱 알아, 아빠?
응? 네 엄마가 예전에 한번 배 그렇게 했거든. 경험자야, 경험자. 그냥 났어. 딱 보니까 알아보자. 나도 잘 몰랐는데.
역시 경험자는 다르다.
딱 보니까 알고만.
아, 역시.
저온 화상 난 적 있다며?
배, 배. 자네도 그, 그거 해갖고 배 그때 한번 익었잖아.
아, 익은 것뿐이 완전 화상 입었지.
딱 보니까 알잖아. 경험자라. <laughs> 야! 나 이거 왜. 나도 잘 모르겠는데 금방 알아보잖아.
어, 나 그때는 죽는 줄 알았어, 애기가.
음.
쓰라려.
경험자는 이길 수가 없어. <laughs>
사과가 진짜 다네.
응?
사과가 진짜 달아.
응.
이건 아닐 건데? 이거랑 맛이 달라.
그렇지. 섞은 것 같이 섞었어.
아. 헐. 사과 섞어서 팔아도 돼?
섞어서 팔잖아.
아빠.
밥은 안 먹어?
밥 먹어야겠다.
엄청 바쁘네.
사이즈가 꽤 크다. 오, 프로폴리스가 칠십이 점 육 퍼센트고 honey extract가 십 퍼센트. 이거 써보고, 이거 앰플도 좋다고 들어가지고 앰플도 원플 원, 원 플러스 원 하면은 사보려고요. 그리고 지금 친구 기다리는데 <laughs> 잔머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모자 쓰고 있어요. 좀 누르려고. 이건 지금 똥머리 해가지고 그런 거고. <laughs> 아무튼 시킨 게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